정말 생각 없는 나루토 때문에 꼼짝없이 죽는 줄 알았지 뭐야.
그러게, 진짜 앞날이 걱정된다.
다음 관문은 계속 가면 나와. 니들 먼저 가고 있어.
왜 그래? 넌 뭘 어떡하려고 시카마루?
난 볼 일이 좀 됐으니까 먼저 가. 서둘러야지.
나루토 질풍전 다음 이야기. 대모험 4대 호카게의 유산을 찾아라 9편. 시카마루 녀석 왜 저러냐니깐.
난 너희들의 얘기를 듣고 나서 그런 다음 답을 내리고 싶어.
좋다. 우리들의 아픔을 가르쳐주마.
나가토, 시간 낭비야. 지금 당장 이 녀석을...
기다려, 코난. 난 이 녀석의 답이 뭔지 듣고 싶다. 6명의 페인을 해치우고서 혼자 여기까지 왔으니 말이야.
나루토 질풍전 다음 이야기. 만남.
나의 가장 큰 아픔은 두 가지다.
전 그저 두 사람을 지키고 싶어요. 어떠한 아픔을 겪는다 하더라도 지키고 싶어요.
그러냐?
선생님은 항상 무슨 생각을 하시는데요?
나는 증오만이 가득한 이 세상을 바꾸고 싶다고 생각한단다. 평화란 무엇인가? 그 답을 알고 싶어서 말이야.
나루토 질풍전 다음 이야기. 페인 탄생.
그리고 우리들은 성장했다.
이런 이런 다 끝난 모양이군.
어떻게 됐습니까?
예언대로지. 설마 일이 이렇게 되리라곤 생각 못했다만 그때 지라이야가 포기하지 않겠다는 선택을 한 순간 이미 이런 결말이 정해졌는지도 모르지.
나루토 질풍전 다음 이야기. 우즈마키 나루토 이야기. 이것이 나의 답이다.
이루카 선생님!
코노하마루, 무사했구나.
선생님도요, 이거.
에비스 선생님, 몸은?
찰과상 정도입니다. 코노하마루가 저를 구해줬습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가 문제입니다.
네. 이게 도대체...
나루토 질풍전 다음 이야기. 나뭇잎의 영웅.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니까.
제가 나루토 담임이라니, 제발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보다시피 모두들 나루토 말썽에 두 손 두 발 다 들었네. 아무도 담임을 맡으려고 하지 않아.
하지만
닌자 학교를 졸업하지 않으면 절대 닌자가 될 수 없어. 담임이 없다면 나루토를 그만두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야.
나루토 질풍전 다음 이야기. 풋내기 교사 이루카.
하필이면 내가 그 아이를...
나루토 몸에 봉인되어 있는 구미는 저에게 있어서는 부모의 원수입니다. 물론 나루토는 아무 잘못 없다는 거 머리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를 눈앞에 두면 그 아이 속에 숨어있는 구미가 제 머릿속으로 밀고 들어와서 그런 저에게 나루토가 마음을 열어줄 거라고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나루토 질풍전 다음 이야기. 이루카의 시련.
호카게님이 결단 내린 일이야.
이루카 선생님, 혹시 들으셨어요? 어젯밤에 뒷산에서 전투가 있었다는 얘기요.
전투요?
듣자니까 다른 나라 스파이가 나타났었대요. 경비대가 한 명을 해치우고 시체를 회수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오늘은 학생들이 뒷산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해야겠군요. 아직 잔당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나루토 질풍전 다음 이야기. 이루카의 결의.
여기가 나루토 집입니까?
바보 같은 녀석이다만 어쨌든 너에게 맡기는 게 최선이야.
네.
또 하나 더, 너희 팀에는 우치하 사스케도 있다.
개인적인 감정으로 대충 봐줄 만큼 전 만만치 않습니다.
잘 알고 있다. 건투를 비네.
나루토 질풍전 다음 이야기. 담당 상급 닌자 하타케 카카시.
앞으로 속 좀 시끄럽겠는걸.
그 이상하네. 이나리 녀석 대체 어디까지 간 거냐니깐.
나 참, 너 때문이야. 괜한 일에 말려들었잖아.
시끄러! 투덜거리지 말고 너도 좀 찾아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있어주잖아. 감사하라고 천둥벌거숭이.
뭐라고? 이 자식 사스케!
잠깐만, 저게 뭐지?
나루토 질풍전 다음 이야기. 이나리 시험당하는 용기.
이나리!